예, 신형 세르테이트 모델입니다. 어, 제가 이건 어, 신품 모델인데요. 베어링 튜닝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첫 번째로 튜닝될 부분은요, 어, 로타 부분에 카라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부분입니다. 요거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여기 들어가는 곳입니다. 예, 두 번째는요, 스풀 안입니다. 어, 스풀 안쪽에 역시 이렇게 카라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안에 들어가는 부분입니다. 이것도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라인 롤러가 지금 많이 뻑뻑하다고 말씀하셨는데, 역시 지금 제가 돌려보니까 상당히 좀 이게 회전이 굉장히 무겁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걸 조금 수리하려고 지금 보니까 지금 라인 롤러가 이 베일에서 분리 자체가 안 됩니다. 이걸 상당히 좀 힘을 주기가 곤란한 그런 부분인데, 이걸 무리하게 힘을 줘버리면 이 베일이 파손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여기는 제가 좀 점성이 좀 낮은 그 오일류를 좀 그 제가 주입을 해서 어 이게 신품이기 때문에 이게 좀 마모가 사실은 전혀 없는 상태라서 너무 빡빡해서 좀 이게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더 이상 이제 수리직을 진행하지 않고 어 그렇게 제가 일단 조치를 취해서 제가 일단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무리하게 작업을 하면 분명히 이 베일 부분이 손상이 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점성이 낮은 뭐 오일 종류 가지고 좀 더 약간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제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조치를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세 번째로 튜닝되는 부분입니다. 요 노브 부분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어, 플라스틱 카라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제거하고 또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예. 어, 일단 로타하고 스풀 쪽에 베어링 두 개 하고요. 근데 노브 쪽에 베어링 두 개, 토탈 네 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문제는 이 라인 롤러 부분인데, 제가 어 약간 침투하는 점성이 낮은 오일을 좀 주입을 해놨으니까 그냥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 상태로 사용을 좀 하시고, 아마 시간이 지나면 마모가 오면 좀 더 부드럽게 회전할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이 베일하고 베어링 간격이 너무 없어요. 완전히 뭐 고착되다시피 꽉 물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 롤러가 상대적으로 좀 더 부드럽게 돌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뭐 전화로 설명드린 대로 뭐 감안하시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뭐 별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예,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